자, 오늘 해볼 이야기는 쿠크루 작가님의 괴담 호텔 탈출기라는 소설입니다. 자, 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이게 안 그래도 좀 추천을 좀 많이 들었었어요. 이게 약간 그 카카오 페이지에 있는 괴담 동아리 같은 작품이다 라고 이제 좀 추천을 많이 들었고, 되게 이 작품을 보니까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. 물론 완전히 똑같은 작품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좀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의 되게 좀 그런 걸 받았고요. 되게 재밌게 그래도 읽었던 작품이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이제 뜯어보기 컨텐츠답게 초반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워볼 만한 점을 좀 분석을 좀 따로 해왔습니다. 자, 일단은 먼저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대충 일단 처음에 이 앞선 잠깐 간단한 줄거리를 얘기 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주인공 이름이죠. 주인공이 한가인이라는 <laughs> 친구입니다. 놀랍게도 진짜 이름이 한가인이에요. 나 이거 보고 좀 웃었거든? 아니, 남자 주인공입니다. 남자예요, 남자. 남자입니다. 남자인데 이름이 한가인이에요. 그런 요 친구가 이제 그 수능 끝나고 이제 여행을 갑니다. 제주도 여행을 갑니다. 이제 수능은 잘 봤어요. 수능은 잘 봐가지고 이제 제주도 부모님한테 아, 나 수능도 끝났는데 한번 여행 한번 다녀올게요 하고 해서 제주도에 간 다음에 이제 잤다 일어났어. 잤다 일어났는데 어느 정체 모를 호텔 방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. 여기가 이제 호텔 이름이 뭐였지? 푸르 모시기였는데. 아, 여기서 호텔 이름이 한번 잠깐만 볼게요. 호텔 이름이 좀 어려워. 아, 여기 있다. 호텔 파이오니어. 호텔 파이오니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요 호텔이 되게 특이하게 이제 뭐 근데 주인공이 묵었던 숙소에 있던 사람들이 순간이동을 한 게 아니라 되게 여러 세계가 나라 곳곳에서 사람들이 여기로 그냥 끌려와요. 그리고 시기도 다 달라요. 이게 주인공 같은 경우에 수능 끝나고 간 거니까 겨울이었거든? 근데 어느 애는 여름에 가고 어느 애는 봄에 왔어. 그러니까 완전히 이 세상, 이 세계가 아닌 전혀 다른 뭔가 색다른 그런 공간이 이 바로 호텔 파이오니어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 호텔을 이제 같이 온 사람들끼리 동료들, 같이 끌려온 동료들끼리 힘을 합쳐서 이 호텔을 탈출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괴담 호텔 탈출기의 기본적인 스토리가 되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제가 되게 좀 관심 깊게 봤던 거는 사실 이제 어느 날 이 세계로 납치된 거는 이 세계 사실상 이거는 호텔이라는 이름이지만 이 세계죠. 이 세계죠. 거의 이 세계에 가까운데 이 세계로 끌려가는 건 누군 좀 많이 다뤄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독창적인, 그러니까 독자들이 흥미를 느낄 만한 부분은 찾기가 어렵습니다. 다만 제가 여기서 이 작가님이 굉장히 좀 센스가 좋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어요. 바로 이 호텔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 혼자의 힘으로 나가는 게 아니야. 주인공 혼자의 힘으로 나가는 게 아니거든. 힘으로 캐리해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동료들의 힘을 합쳐서 나가게 돼요. 이게 되게 독특한데, 그러니까 이거가 이제 동료들이, 그러면 이 동료들이 여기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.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, 이 동료들을 캐릭터들이 여러 명이 나와요. 캐릭터들이 여러 명이 나오니까 캐릭터들이 한 번에 너무 여럿이 나오니까 이거를 보여주기가 힘들어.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는 어떤 이야기를 갖고 있고 어떤 캐릭터는 어떤 이야기를 갖고 있고 이런 거를 한 번에 보여주기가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이 작가님이 되게 쓰신 부분이 아주 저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이겁니다. 잠시만요. 키워드라는 거예요. 이거가 좀 전 되게 요 초반에 진입장벽을 많이 낮춘 부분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바로 여기서 등장하는 이 6명의 인물 있죠. 6명. 이 주인공은 한가인이에요. 주인공은 한가인인데 이 캐릭터들마다 키워드를 넣어줬어요. 키워드. 이거를 통해서 이 캐릭터는 대강 어떤 느낌이다 정도까지는 일단 독자들한테 좀 어느 정도 머릿속에 심어주는 거죠. 한가인, 지혜야. 뭐겠어? 머리 좋은 캐릭터죠? 머리 좋은 캐릭터. 그렇죠? 차진철, 용기야. 그럼 뭐겠어? 전사 캐릭터지. 그냥 나가서 좀 몸 딱 싸우면서 주먹질하고 이런 캐릭터지. 유송이, 신화. 여기는 좀 어려워. 요 부분은 좀 어려운데 얘는 이제 동물과 교감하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. 동물.
이게 인간이 아니라 동물과 교감하는 능력이 있는데 요거를 통해서 친화라고 하고, 엘레나 이바노바는 정의입니다. 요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아직 안 나왔는데, 제가 읽은 부분까지는 아직 안 나왔는데 왜 정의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박승엽, 행운, 뭐 운빨, 그리고 이은솔, 부기. 얘는 재벌집 딸이에요. 얘는 재벌집 딸이에요. 요런 식으로 뭔가 이 캐릭터를 완벽하게 설명해 주지는 못하지만 이 캐릭터들에 대해서 대략적인 인간, 이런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다라고 좀 알려주는 부분이 바로 요런 키워드였다고 생각합니다. 요런 부분을 통해서 독자들이 이제 인물이 사실 2화거든요. 이게 2화인데 6명이 나오면 이건 원래 많은 거예요. 원래 많아요. 보통 나와도 둘, 셋 정도 나와요. 어떤 다른 일반 소설이랑 비교해보면 주인공이 그리고 유독 많이 나오고 다른 거 둘, 셋 정도 나온단 말이야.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캐릭터들에 집중했기 때문에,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야 하는 서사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대거 등장시키면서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굉장히 약간 좀 독자들이 어떤 식으로 요 캐릭터에 접근하면 좋을지 잘 요렇게 설명을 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초반 부분 있잖아요. 초반 5화까지가 굉장히 평화롭습니다. 굉장히 평화로워요. 사실 내용 전개가 거의 안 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평화롭고 별 평이한 내용으로 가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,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이 부분은 이 호텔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, 세계관 설명 같은 거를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가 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파트가 있습니다. 바로 첫 번째 6화부터 시작되는 기묘한 가족이라는 에피소드예요. 기묘한 가족이라는 에피소드. 자, 요 6화부터 시작되는 기묘한 가족이라는 에피소드인데 어떤 거야? 정확하게는 저주의 방이란 거죠. 저주의 방. 자, 요거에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말한 게 동료들이 중요하다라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서 나오는 이 호텔방에서 호텔방을 열면 랜덤하게 되게 저주, 뭔가 공포스러운 뭔가 틀어요. 공포스러운 무언가 현상이 일어나는데 동료 중에서 한 명이라도 살아서 나가게 되면, 탈출하게 되면 그 방이 클리어 됩니다. 그 방이 클리어 되고 다른 사람이 부활합니다. 자, 이게 아시겠죠? 여기 같은 경우에는 101호, 101호, 이 101호 방을 딱 열면은 우리가 공포스러운 현상이 딱 일어나게 되는데, 여기서 그 현상 속에서 한 명, 6명 중에서 한 명만 탈출하면은 다른 클리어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장점이 있어요. 뭔지 아세요? 왜냐면 괴담이잖아요. 여러분, 괴담이라고. 그러니까 공포스러운 거가 나야 되잖아. 그런데 우리들은 공포스러운 걸 볼 때 언제가 공포스러워요? 죽음에 이르렀을 때. 당연하죠. 여러분이 처녀 귀신을 만났어. 길 가다 처녀 귀신을 만났는데 멀쩡히 살아서 돌아왔어. 그러면은 공포스럽다기보다는 그냥 뭐 이런 다른 느낌, 공포스러운 느낌이 잘 안 들잖아. 실제 우리가 귀신을 두려워하고 이런 호러를 두려워하는 건 만나면 죽기 때문이잖아. 아무런 반항조차 못하고. 그래서 공포를 느끼게 하려면은 캐릭터를 죽여야 돼. 그런데 이게 약간 그러면은 캐릭터가 계속 소모되잖아. 어? 얘 여기서 익숙해진다 싶으면은 얘 어디 들어가서 또 뒤지고 어디 들어가서 뒤지고 어디 들어가서 뒤지고 또 새로운 게 나오고 이러면은 좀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가 나온 거야. 한 명, 그러니까 6명 중에서 5명이 죽고 한 명만 클리어해도 다른 사람이 다 부활해. 그러니까 이 6명 중에서 5명까지는 죽어도 상관없어. 6명 중에서 5명까지는 죽어도 되는 거야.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공포 분위기를 계속 조성한다. 요런 걸 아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에피소드, 요 저주받은 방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는 저주의 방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약간 트라우마 같은 거를 악몽 같은 형태로 보여줘요. 이게 실제 읽어보면 악몽 같은 형태라기보다는 좀 약간 정신병을 좀 정신 오염을 시키는 거에 가까운데요. 이거는 일단 작품을 직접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를 통해서 되게 좋았던 부분이 자신의 트라우마잖아. 근데 그러니까 이 6명 키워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캐릭터의 그 이미지를 알려준 이 6인을 각각 더 조명하는 거야. 각각 더 조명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 더 나아가신 거지. 5화 전에 우리가 키워드를 통해서 이 캐릭터들을 대충 좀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 좀 더 딥하게 들어가서 이 캐릭터가 어떤 트라우마를 갖고 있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나 요런 거를 좀 더 알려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딱 한 캐릭터만 대표적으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
아까 전에 키워드 마셨던 거 아시죠? 자, 이 차진철이라는 얘가 있어요. 얘는 용기라는 키워드입니다. 이건 딱 봐도 그냥 전사 느낌이죠. 전사캐 느낌인데, 요 트라우마가 뭐였냐면, 트라우마라고 하기보다는 좀 인생에 대한 얘기였는데, 얘가 이제 격투가를 꿈꾸면서 이 격투기를 배우다가 실패를 해요. 그러니까 결국 격투기를 배웠는데 그냥 좀 변변치 못했어. 그러니까 완벽하게 그 정도의 재능은 없었던 거야. 그래서 결국 실패한 채로 나이 30이 넘어가지고 되게 슬퍼하는, 좌절하는, 꿈에 대해서 좌절하는 그런 트라우마를 이 방에서 보게 돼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 캐릭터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작가님은 이 작품 초반에 굉장히 이 캐릭터들을 조명하는데 아주 집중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저는 그런 부분 같은 게 되게 좋았습니다. 일단 이 6명의 이 많은 인물에 대해서 단편적으로라도 이렇게 알려주는 게 되게 좋은 센스였고, 여러분들도 한번 배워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점이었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괴담 호텔 탈출기의 뜯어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